근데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직장인분들이 주말반을 준비하시더라고요.
이번에 붙으면은 이제 거의 동차 합격 아니신가요? 2차 합격할 자신감 있으세요?
자격증. <laughs> 네. 안녕하세요. 직장인으로 세무사 1차 시험 7개월 만에 합격하게 된 배재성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30살이고요. 현재는 직장을 그만두고 에듀윌에서 2차 시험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합격 정말 축하드리고요. 최근 직장인분들이 이제 세무사 시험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질문들을 하나씩 떼시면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골라 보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세무사 자격증이 가지는 장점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을 것 같은데요. 시험을 이제 준비를 결심했을 때 처음 했던 생각은 굉장히 실용적인 내용의 공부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미래에 어떤 소득 활동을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납세 의무는 있는 거니까 그 의무를 좀 잘 대처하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으면 많이 도움 되겠다 싶어서 결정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요거요.
네. 근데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직장인분들이 주말반을 준비하시더라고요. 직장인들도 굉장히 많이 준비하는 시험이구나 하고 깨달았던 것 같아요.
예전 직장이 세무사와 또 많은 연관이 있으셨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동산 신탁회사에서 신탁 영업팀 소속으로 근무를 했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재무회계 관련 부서가 아니었다 보니, 죄송, 질문이 뭐였죠? <laughs> 제가 부동산 신탁회사에서 신탁 영업팀 소속으로 근무를 했었는데 시험을 준비하는데 유의미한 차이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엔 중간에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빨간색을 좋아해요, 제가.
아, 네네네. 제가 색깔 배합에 좀 고민을 했거든요.
<laughs> 아, 그렇네요.
네.
사실 직장 다니면서 시험 준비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었는데요. 에듀윌 방송이라서 그런 말을 하는 건 아닌데 에듀윌 그 커리큘럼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직장인을 위해서 주말에 개강하는 반이 있었고 조금 늦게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들을 수 있는 수업이 있었기 때문에 수업을 듣기가 많이 용이했던 것 같고요. 수업을 듣다 보면은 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수업을 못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원에서 온라인 강의를 무제한으로 제공해주는 점이 좋았어서 그런 부분에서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학원이 이렇게 도와준 것도 있겠지만은 본인이 직접 공부하실 때 본인만의 공부법이 있을까요?
우선 그 짜투리 시간을 정말 활용하기 위해서 많이 힘썼던 것 같아요. 출근하기 전에 한두 시간 책을 보고 퇴근하고 한두 시간 보고 그렇게 하면은 4시간 정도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퇴근 후에 모든 공부를 다 밀어놓으면은 그럼 다음날 출근해서도 너무 힘들고 지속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오전, 오후 출근하기 전, 퇴근한 후에 공부를 조금 집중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기분은 어떠셨어요? 1차 합격하셨을 때?
기분 너무 좋았죠. 제가 목표했던 시험을 합격하고 그거를 잘 봤다는 그 보람? 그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당일에 뭐하고 노셨는지 좀
당일에 이렇게 뭐 재밌게 논 게 아니라서 <laughs> 저는 목욕하는 걸 좋아해서 시험이 끝나고 오후에 목욕탕을 갔었어요.
명상의 시간을 가지셨군요.
네, 뭐 그런 셈이죠. <laughs>
근데 이번에 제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불만 없으시죠?
세법은 김문철 교수님, 재무회계는 황윤아 교수님, 원가관리회계는 박진우 교수님, 재정학은 장성구 교수님, 행정소송법은 박상우 교수님.
좀 기억에 남는 교수님이 있다면?
세법학 이 교수님 수업이 뭔가 이렇게 되게 이해를 먼저 하고 수업을 듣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 이유는
사실 세법이 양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모든 걸 다 외워서 하기에는 공부도 너무 오래 걸리고 효율도 떨어지는데 이렇게 이해를 시켜주시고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부담이 많이 줄었던 것 같아요. 행정소송법 박상호 교수님 굉장히 시험 합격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득점으로 시험 점수를 받았거든요.
어떻게 고득점으로?
교수님이 굉장히 꼼꼼하셔가지고 사실은 법학이 생소하고 처음 공부하는 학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흐름을 잘 따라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황인호 교수님도 한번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내용은 어려웠었는데 수업 시간이 되게 기다려지더라고요. 교수님 영향이 컸던 것 같은데 되게 이렇게 재밌고 뭔가 어려운 내용을 쉽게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실실제로 그게 시험에서도 좀 영향을 끼쳤나요?
네, 맞습니다. 교수님 교재로 열심히 뭐 1회독, 2회독 쌓아가다 보니까 시험 문제도 좀 더 편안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들이 아주 <laughs> 흐뭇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다음 질문 또 한번.
2차 준비는 학원에서 1차 합격생들을 대상으로 2차 준비반을 개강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회사를 그만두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평일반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학원에서 뭐 도와주는 게 있나요?
수업 진도와는 별도로 1주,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모의고사를 자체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실전 감각도 많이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2차 합격할 자신감 있으세요?
2차 합격. <laughs> 아, 네.
이번에 붙으면은 이제 거의 동차 합격 아니신가요?
이번에 2차 합격할 각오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1년 더 공부하기는 정말 싫어서요. 네. <laughs>
<laughs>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개업해서 제 세무사 사무소를 하고 싶습니다. 그 주변에서 이렇게 개업 세무사가 이제 좀 레드오션이다 이런 얘기가 워낙 많더라고요. 실제로 이렇게 수업을 들어보면 교수님들도 하시는 말씀이 결국은 자기가 어느 정도 하기에 따라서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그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험 준비를 시작했었고요.
저희가 최근에 원영대 교수님을 좀 만나고 왔는데 합격하시고 나면은 에듀윌에서 실무 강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몰랐습니다.
모르셨군요.
네.
그러면은 근무세무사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 네.
<laughs> 그리고 그런 말이 있어요. 직장인 출신으로 개업 세무사를 하면 훨씬 잘 나간다. 혹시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뭐 딱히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이것도 <laughs> 저희 근무세무사 영상에 있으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한번 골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시험 공부를 시작할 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직장을 다니면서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정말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할지 말지 고민이 되시는 게 있다면 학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직장인으로 세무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2차 합격하신다고 했으니까 또 다음번에 영상 찍으셔야죠.
네, 찍으러 오겠습니다.
네, 꼭 찍으러 오셨으면 좋겠고 저희 마무리 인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